Heroes, aren't you?
Not anymore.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こちらへお座りください。
아, 네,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다방입니다. 오늘부터 조금 그걸 안 할까? <laughs> 공개를 하지 말까 싶기도 하고. 낮 라이브는 제가 시간을 많이 내서 오거든요. 지금도 막내랑 지금 어딜 가봐야 되는데 시간을 좀 뭐랄까 중간에 일과 중에 토막을 내서 좀 힘들게 오는데 뭐 조회수도 별로 없고 그래서 <laughs> 필요한가 <laughs> 싶기도 하고 괜히 시간만 중간에 잘려가지고 힘든가 싶기도 하고 좀 회의적입니다. 어젯밤에는 한 시간 봉으로 잠깐 볼게요. 간단하게 얘기하고 끝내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것이 그겁니다. 그러니까 압축되고 있다. 위아래로 압축돼서 좀 더 타이트한 곳으로 압축되어지고 있다. 그리고 초크를 보여주면서 하방으로 가는 저점을 낮추는 형태. 다우 이론에서는 저점을 낮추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아래로 가는 것처럼 제스처를 취할 뿐이고 결국에는 아래로 내려가는 건 고점을 낮춰줘야 됩니다. 근데 고점은 이렇게 뭐 계속 낮아지고 있는 분위기는 이렇게 낮아졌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지점마다 수입을 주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구간은 앞에 팔자를 다느냐 아니면 앞에 90K 중반에서 반등으로 해서 쭉 올라갈 것이냐, 이게 큰 뭐 기로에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주요 저항에서 그어드렸던 저항이 있습니다. 저항에서 98.2K 정도 되네요. 자, 아래쪽으로 잠깐 줬다가 다시 한 번 더 이제 주요한 지지선이 만들어졌습니다. 저항선이었죠. 그 전까지는. 근데 이 저항선을 돌파해줘서 지금 이 구간에 머무는 것은 그럼 과연 무엇을 의미하느냐? 단순하게 뚫기 어려웠던 곳에 대한 지지선, 지지를 확인하는 것이냐. 지난 라이브랑 그 다음에 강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기계적인 박스 매매, 박스권 매매를 강제하고 있습니다. 이런 강제하고 있는 분위기 속에서 여기서 사람들이 뭘 하게 만드는 거죠? 선물러들 뿐만 아니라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아래쪽으로 살짝만 주더라도 숏을 걸고 싶다거나 여기서 숏을 도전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 숏을 걸도록 잠시 기다려주는 편입니다. 그러고 나면 결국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강한 상승이 조금 더 확률이 높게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4시간 봉 캔들로는 두 개 정도 위에서 머물고 있고 이제 5시에 마감되는 이 봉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면 결국은 위쪽으로 올라갈 것이다. 그런데 두 가지 시나리오 중 강한 분출을 동반하는 경우에는 alt들은 당분간 조금은 주요 alt들은 조금 위축될 수는 있다. 조금 뒤따라오는 alt들이 대다수일 것이다. 일부 alt들은 분명히 보폭을 맞춰서 따라 올라올 것입니다. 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은 더뎌질 것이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상승이고 불장은 변함이 없고 심리적인 세력의 뭐랄까요, 싸움에서 조금은 어느 정도 예상 범주 안에 머물고 있다. 그리고 크게 벗어나지 않는 형태로 진행되고 있다. 하지만 긴 기다림 때문에 여러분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만 이것도 결국은 영원한 횡보는 없죠. 결국은 추세를 나오기 위한 준비 과정이니까 결국에는 상방을 보시는 게 조금은 현명할 것이다. 이런 곳에서 숏을 걸지 마셔라. 어제도 텔레그램에 말씀드렸습니다. 숏 함부로 걸지 마시라고, 차라리 눌려줄 때 롱을 받으셔라. 그게 바로 이런 지점들입니다. 올라가다가 내려오면 이런 데서 롱 받는 게 맞다. 선물러들 단타로 봤을 땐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라인에서 함부로 숏을 건다거나 아니면 요 라인에서 숏을 건다거나 이러면 조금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말씀드렸던 첫 번째 시나리오대로 간다면 이 위에 있던 저항들이 한꺼번에 사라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저항을 한꺼번에 사라지고 여기 있는 거겠죠. 이게 이렇게 와서 한꺼번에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상방만 바라는 것이냐? 그럼 누구나 바라는 게 아니냐? 누구나 바라는 게 아니라 이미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길들여져 있습니다. 함부로 타질 못해요. 롱도 못하고 섣불리 숏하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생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조금 눌렸을 때 롱 전략, 그리고 만약에 하방으로 내려간다면 여기를 이탈하면 안 됩니다. 이제는 95.7K를 다시는 터치해서는 안 됩니다. 허용한다 하더라도 이 아래쪽 중간까지 정도만 살짝 왔다가 가는 것이지, 지금 4시간 몸통 마감 자체도 이 아래쪽에서 마감하면 별로 좋지 않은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상방으로 갈 여지가 많다. 그리고 아직 어제 말씀드렸던 시나리오 둘 중에 하나가 나올 가능성은 매우 높다. 우리가 원하는 여기서의 횡보, 아니면 우리가 원하지 않지만 높은 가능성의 비트 주도의 높은 상승, 이 두 가지 다 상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반대로 가더라도 결국은 리스크 관리하시고 아래쪽에서 받는 걸 권해드립니다. 손절 라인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보라색 여기입니다. 여기는 다시 오면 안 되는 곳입니다. 그러면 다른 것도 잠깐 보겠습니다. 도미넌스가 지금 떨어지면서 상승하는 분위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도미넌스가 지금 여기에 머물면서 지금 비트코인 상승했기 때문에 얘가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한 가능성 때문에, 그러니까 최고점, 비트코인이 최고점으로 가기 위해서는 60%, 그러니까 dominance가 60% 중후반대가 가장 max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정도가 max입니다. 여기보다 조금 더 올라가는 게 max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요 라인까지만 도달하고 나면 65% 정도, dominance 65.5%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까지 끌어올리면서 비트가 주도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체적인 시총 자체는 커졌습니다. 우리가 crypto 시장 자체가. 그래서 알트코인도 조금은 이렇게 따라 올라오고 있는 형태입니다. 이더가 좀 더 힘을 내줘야겠습니다. 오늘 낮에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일단 영상은 앞에랑 뒤에는 유튜브 그 자체의 편집 툴이 있습니다. 그걸 보고 그걸 가지고 조금 그냥 앞뒤를 좀 자르겠습니다. 앞뒤 자르고 그냥 이 상태로 회원 전용으로 남겨놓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제는 멀고 오늘은 낯설며 내일은 두려운 시간을 우리 모두 견디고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우리가 걸어온 발자국 뒤엔 언제나 나성님이 함께 하고 있었다는 것을요. 그렇게 하루하루 함께하는 위로의 날 끝엔 활짝 웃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될 겁니다. 자, 다 같이 힘내고 함께 가보자고요.
Letters on the sky, burning in your eyes. You look at me, and babe, I wanna catch on fire. It's buried in my soul, like California gold. You follow.